어젯밤 연예계를 발칵 뒤집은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인기 예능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 출연 중이던 에녹이 돌연 프로그램에서 하차한다는 소식이다. 그동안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호감을 얻어왔던 에녹의 갑작스러운 하차 소식에 팬들은 큰 충격을 금치 못했다. 특히 에녹이 최근 프로그램에서 강혜연에게 호감을 표현했던 만큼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증폭되고 있다. 강혜연을 알게 된 게 최악의 실수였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하차 소식을 전하며 솔직히 말해서 이 프로그램에 나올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강혜연 씨를 알게 된 게 최악의 실수였습니다. 라고 밝혔다. 이어 너무 큰 상처를 받아서 더 이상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라며 심경을 토로했다. 에녹의 이러한 발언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과연 에녹과 강혜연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일각에서는 에녹이 강혜연에게 마음을 표현했지만 강혜연이 이를 거절하면서 에녹이 큰 상처를 받았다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 실제로 최근 방송에서 강혜연은 에녹에게 다소 냉담한 모습을 보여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에녹의 발언이 다소 과장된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다. 일부 팬들은 에녹이 너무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것 같다 며 좀 더 침착하게 상황을 해결해야 한다 고 지적했다. 현재 신랑 수업 제작진은 에녹의 하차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다만 제작진은 에녹의 갑작스러운 하차로 인해 프로그램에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된다. 에녹의 갑작스러운 프로그램 하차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일으켰다. 그의 에스엔에스 발언에서 언급된 강혜연에 대한 비난은 더욱 뜻밖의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한편 강혜연은 이번 사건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하지 않은 채 조용히 지내고 있다. 그녀의 입장이 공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팬들은 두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펼치고 있다. 하지만 강혜연 역시 자신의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어 상황은 더욱 혼란스럽게 전개되고 있다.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와 걱정이 함께 얽혀있는 상황이다. 에녹과 강혜연 사이의 미스터리는 더욱 깊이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했는지에 대한 호기심은 여전히 뜨거운 상태다. 에녹의 팬들은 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계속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힘내세요, 에녹. 당신의 결정 존중합니다. 진실이 밝혀지길 바랍니다. 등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하지만 강혜연의 팬들 역시 그녀를 지지하며 강혜연 씨도 힘내세요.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입니다. 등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 이와 같은 팬들의 반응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에녹과 강혜연이 다시 만날 수 있을지 혹은 각자의 길을 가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예측은 각기 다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번 사건이 연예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이다. 이제 모든 이들의 시선은 신랑 수업의 다음 회차에 집중되고 있다. 프로그램의 진행 방향과 새로운 출연자의 등장 여부, 그리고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가 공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 사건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그리고 그 결말이 연예계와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이어지고 있다.